안녕하세요. 외딴집입니다. 이제 시월이네요. 시월에는 아파트 벽면에 붙은 노을을 그렸어요. 벌써 재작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즈음에 어떤 날이었어요. 퇴근길에 어떤 풍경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해가 짧아져서 퇴근할 때 옅은 노을이 지고 있었는데 고층 아파트의 반듯한 한 면이 분홍과 다홍빛으로 물들어 있는 걸 봤어요. 하늘은 아직 푸른색이었는데 노을은 아파트의 한 면마다 얇은 셀로판지를 발라놓은 듯 옅은 빛이었어요. 그 풍경이 인상 깊어서 제 마음에 있은 지 오래됐어요. 정확히 이 시간을 그리고 싶었어요. 하늘에는 아직 노을이 없고 맑은데 아파트 벽면에는 노을물이 들 때. 버스 타서 보고 있다가 내리면 그 사이에 벌써 어두워져서 없어지는 시간이요. 이 시월 그림은 사월과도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창을 그리고 싶다고 주제를 모았을 때 이 풍경도 들어갔는데요. 이것저것 구도를 고민하다가 아파트의 모습을 두 개로 나눠서 그렸어요. 사월에는 동네 산책 중에 밤 벚꽃과 저층 아파트를, 시월에는 노을을 받고 있는 고층 아파트를 그렸어요. 달력이 있으신 분들은 사월과 비교해보세요. 전체 스케치에는 이렇게 구상했어요. 이건 스케치와 변화 없이 거의 그대로죠. 그리고 뭘 생각했냐면 우리가 예쁜 하늘이나 풍경 같은 거 찍으면 이렇게 폰카로 쭉 올려서 찍지 않나요? 아래까지 찍으면 주택가 같은 데선 주차된 차가 보이잖아요. 시월 그림은 뭔가 그릴 것이 없고 색감으로 분위기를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미리 스케치하고 색감도 잡아봤어요. 이렇게 색감으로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망칠 각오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이건 연필로 스케치한 건데요. 정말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이게 일 차 완성본입니다. 색감이나 느낌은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시월 그림이잖아요. 계절감은 잘 안 나온 것 같아서 좀 고민했어요. 그리고 이게 완성된 그림입니다. 저 일 차 완성본에서 뭐가 바뀌었냐면 조금씩 톤을 어둡게 하고 오렌지색을 약간 섞었어요. 오렌지색은 건물과 구름 아래쪽에만. 하늘에 오렌지 톤을 입혔더니 그게 탁한 녹색이 돼서 으, 제가 그림에 녹색 쓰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기겁하면서 붓을 닦았습니다. 이거 취소 취소. 일 차 완성했을 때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긴 했는데 너무 캔디 같아서 시월이라는 계절감을 생각하면 완성했을 때 색감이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이 그림은 출력했을 때 색감이 좀 달라진 게 눈에 보이네요. 원래 핑크톤이 있었는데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쉽다.
그리고 이게 원화입니다. 이 그림을 그릴 때 또 하나 생각한 것이 있어요. 시월은 가을이 무르익어가고 단풍이 드는 달이지만 단풍이 든다고 단풍을 그리면 너무 달력 그림 같으니까, 물론 달력 그림 맞지만 너무 달력 그림 같으면 매력이 없으니까 아파트 단풍 같은 살짝 비켜간 느낌으로 그리고 싶었습니다. 이쯤 되면 작업물이 많이 쌓여 있어서 겁나 뿌듯했습니다. 제가 이전에 그렸던 그림들이 앞으로의 그림에 참고가 되더라고요. 이 프로젝트 전체의 분위기와 색감이 확립되어서 점점 작업 속도가 빨라졌어요. 대체 쥐는 어디 있느냐 하면 여기 팔백삼 동이죠. 편견을 버리고 고개를 갸우뚱 비틀어 보세요. 이렇게 마치 팔 부분이 귀로, 삼 부분이 입으로 보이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니, 이렇게 그리는데 쥐를 어디다 넣느냐고요. 전 나름 노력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벌써 시월이 되었네요. 올해는 마음속 시간이 참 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월 시작할 때마다 벌써 오월이야? 벌써 팔월이야? 벌써 시월이야? 맨날 이러고 있네요. 당연한 일상이었던 것들이 사라져야만 그게 참 기쁘고 고마웠던 일이라는 걸 느낄 수 있나 봐요. 저는 올해 수업 영상을 많이 만들면서 영상 만드는 것과 편집이 좀 더 수월해졌는데 어때 보이나요? 물론 전문적인 분들에 비해서는 아직 서툴지만 이렇게 손에 익게 되기까지가 참. 또 새로운 것들에 익숙해지네요. 그럼 십일월에 뵈어요. 안녕.